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15장을 읽습니다. 13장부터 16장은 흔히 다락방 강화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했던 곳에서 자신이 떠날 것이란 말에 근심하는 제자들을 향해 애정어린 마음으로 나눈 설교입니다. 예수님이 파격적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깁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여과 없이 보입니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너희가 내 제자란 걸 세상이 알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섬김과 사랑은 유다의 배반, 베드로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차별 없이 흘러갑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것을 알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섬김을 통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내용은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것으로 공관복음서에 나오는 유월절 식사 직후에 있었던 일로 봅니다. 당시엔 종이 주인이나 선생의 발을 씻겼지 주인이 종들의 발을 씻기는 일 자체를 상상할 수 없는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겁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발을 씻는 것이 섬김이요 십자가 죽음이 섬김이란 걸 몸소 본보인 것입니다. 이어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가 배반할 것을 예고하는데 요한은 이 장면에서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란 설명을 통해 예수님이 유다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전해줍니다. 떡 조각을 받고 유다가 나가자 예수님은 앞으로 제자들이 받들어야 할 새 계명을 줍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으려 끝까지 섬기고 사랑한 예수님의 삶이 고스란히 배어나는 가르침이고 계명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란 사실을 가장 잘 드러내는 길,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가는 길을 같이 갈 수 있다 장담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향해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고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엔 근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떠날 것이란 말을 거듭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마지막 설교를 시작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시작하는 설교는 16장까지 이어지는데 14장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떠나는 것은 너희의 처소를 미리 마련하기 위해서다. 내가 길, 진리, 생명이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인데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다. 그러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그대로 행할 것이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올 것이다. 아버지가 진리의 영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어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할 것이다. 보혜사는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일곱 번째 자기 선언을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예수님의 비유는 흔한 소재를 들어 그 안에 있는 자연의 이치나 순리를 통해 일깨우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구약에서는 포도원이나 포도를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의 상징으로 자주 사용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포도나무라 비유하며 제자들과 예수님이 어떤 관계여야 하는지 가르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외에 다른 존재 방식은 없습니다. 우리 역시 말할 것도 없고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는 말씀은 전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지닌 일을 할 수 없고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설교가 계속됩니다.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열매는 사랑의 열매다. 내가 너희를 선택한 이유는 열매를 맺게 하고 또 열매가 항상 있게 하려는 것이다. 이런 너희를 세상이 미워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나를 박해한 사람들은 너희들 역시 박해할 것이다. 그러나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진리의 성령이 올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다.
주 또는 선생인 자가 종을 섬기는 일은 세상을 바꾸는 일입니다. 지금껏 아무도 시도하지 않은 일을 예수님이 직접 행한 이유는 섬기는 것만이 거대한 세상의 거대한 흐름을 되돌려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단 발을 씻기는 일뿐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목적지가 십자가란 걸 생각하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러 왔다는 예수님의 목적의식은 오늘을 사는 우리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일깨워줍니다. 여러분의 일상에서 섬길 대상은 누구입니까? 그분을 향해 마음을 쓰고 손을 내밀어 오늘을 섬기는 하루로 보내면 어떨까요?